극초음속 미사일은 현대 전쟁 기술에서 혁명적인 단계이며 미국이 개발한 ARRW, Air Launched Rapid Response Weapon, LRHW, Long Range 하이퍼소닉 Weapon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두 무기는 마하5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며 이는 시속 6100km 이상으로 기존의 어떤 방어 시스템으로도 효과적으로 요격하기 어렵습니다. ARRW는 공중 발사형 무기로 B-52 스트래토포트리스와 같은 폭격기에서 발사됩니다. 이 미사일은 로켓 부스터로 고고도로 상승한 후 극초음속 활공 비행체 HGV를 통해 목표를 향해 활강 비행을 합니다. 이 미사일의 외형은 공기역학적으로 매우 세련되어 있으며 속도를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외부는 레이더 반사 단면적이 최소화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극한의 열과 압력을 견딜 수 있는 특수 소재가 사용됩니다. 미사일 앞부분에는 고열 차단용 노즈콘이 있으며 후방에는 소형 핀이 장착되어 비행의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LRHW는 미국 육군이 개발한 지상 발사형 극초음속 무기로 일명 다크이글, 다크이글로도 불립니다. 이동식 발사 플랫폼에서 발사되며 적의 깊숙한 전략적 목표를 수분 내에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미사일 역시 활공 비행체를 사용하며 적 지역에 매우 빠른 속도로 도달합니다. 외형 역시 극초음속 물리학을 고려한 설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재료, 구조, 공기역학이 정교하게 적용되었습니다. 발사 시 나오는 불꽃과 연기, 음향 효과는 전장에 강력한 심리적 충격을 줍니다. 내부 구조로 보면 두 미사일 모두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ARRW는 GPS 및 관성 항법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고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기반 경로 수정 기술과 고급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비행 중 실시간 상황 변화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발사 제어 장치, 연료실, 탄두 운반 시스템, 유도 시스템이 공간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이는 공학적으로 매우 복잡한 설계입니다. LRHW 내부에도 고성능 복합 소재 기반의 압력 조절 장치, 발사 제어 장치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무기의 특징은 이동식 발사 플랫폼을 통해 전장에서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 적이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사거리는 약 2800km에 달하며 이는 장거리 전략 무기로서 강력한 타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목표물 탐지 센서와 유도 시스템은 동시에 여러 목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두 무기 모두 매우 치명적이며 빠릅니다. ARRW의 속도는 마하 7에 도달할 수 있으며 LRHW도 마하5 이상을 유지합니다. 이 미사일들의 가장 큰 강점은 기존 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고 기동성이 뛰어나며 타격 정확도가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비행 중 지속적으로 경로를 변경할 수 있어 적의 방어 시스템으로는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가격 면에서는 두 무기 모두 고가입니다. ARRW 한 기의 단가는 약 1,500만 5천만 달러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미국의 차세대 전쟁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들을 통해 미국은 적의 선제 공격을 억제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신속하고 결정적인 보복 타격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중국과 러시아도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미국은 이에 맞서 ARRW와 LRHW를 실전 배치 중입니다. 록히드마틴, LockheedMartin 등 주요 방산 기업이 이 무기 개발에 참여하고 있으며 기술적 완성도와 작전 신뢰성이 높습니다. 이 무기들은 핵 또는 일반 탄두 모두 장착이 가능해 전략적, 전술적 양면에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이 중국의 군사 확장에 대응하기 위해 이 무기들을 일본, 호주 등 동맹국에 배치할 계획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ARRW와 LRHW는 단순한 무기가 아닌 속도, 정확성, 예측 불가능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전쟁 수단입니다. 이들은 전장 판도를 바꾸는 전략적 자산이며 극초음속 시대의 서막을 여는 강력한 기술의 상징입니다.